자기가 마케팅을 하는데 올린즈 마케팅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시작하기를 두려워하는데 자기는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주는 그런 일을 한다. 너한테 반했어. 이런 여잔 처음이야. 나랑 만나던 썸남이 알고 보니 올린즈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케터. 때는 얼마 안 된 유럽 인턴십 시절이었는데요.
저희는 그 당시에 유럽의 몰타라는 나라에 있었고요.
그때 언니를 좋아하던 남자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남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자면 키가 한 185 정도 됐고요. 영국 사람이었어요. 걔가 키가 크고 엄청 똑똑하고 기억력이 그냥 엄청 좋고 잘생겨가지고 제가 처음에 마음에 들고 데이트 신청을 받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니가 데이트를 하고 나서도 그 남자애 마음에 든다고 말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 남자애가 half Maltese에다가 half British였어요. 거기 할머니 집이 있었는데 거기 살면서 여름 동안 자기 일을 온라인으로 하는 그런 친구였어요. 자기 사업도 했고 제가 그 친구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자기가 사업을 4번 도전했는데 다 실패했다. 자기가 사업이 다 망했을 때 무슨 고기잡이 배에 들어갔대요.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1년 동안 일을 해서 돈을 모아서 사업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진짜 리스펙 하면서 걔를 진짜 좀 존경하는 수준이었어요.
의지력이 참 대단하다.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잘 만나고 있었고 저는 그 남자애를 몇 번 정도 봤었는데 제가 친구들하고 다 같이 있는데 언니가 그 남자애랑 같이 펍에 오거나 하면
그냥 스쳐 지나간 정도. 뭐 같이 페스티벌에 간 적도 있고.
맞아요. 근데 저는 딱히 1대1로 말할 일은 없고 다 같이 그룹으로 있으니까 인사 정도만 하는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했어요, 사실.
근데 걔가 데이트 때 엄청 sweet했고 진짜 똑똑하고 이러니까 대화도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걔가 좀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조금 있었어요. 자기가 타일랜드에 좀 오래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일을 하면서 거기가 좀 싸니까 그런 사는 비용이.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태국 살 때 태국 여자 만나봤니? 했더니 자기는 태국 여자가 좋다는 거예요.
그 점에서 저희 둘이 살짝 엥? 좀 걸렸던 게
태국 여자가 너무너무 좋아한다던가 태국을 너무너무 좋아한다던가 태국에 다시 가고 싶다고 한다던가 어? 하는 느낌이 있긴 했죠. 그거에 대해서 자기 취향이 있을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해서 별로 큰 문제를 삼진 않았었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어떤 여러 가지 소셜 미디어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자기 상품을 판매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가진 제품을 어떻게 광고를 할 수 있을지 레딧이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이런 소셜 미디어에 대신 판매를 도와주는 마케터 같은 역할을 한다고 했었어요.
판매. 근데 그게 어떤 상품인지는 굳이 뭐 물어볼 필요가 없고 상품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과연 그런 상품이었을 줄은.
근데 그러니까 저는 에이전시라고 해가지고 아, 인플루언서들이 여러 가지 상품을 팔고 싶어 하니까 그걸 대신 판매해주고 수수료를 30, 40% 가져가는 구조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언니가 그때 저한테도 말을 해줬어요. 그 친구가 이런 사업을 한다. 그래서 저희도 듣고 오, 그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둘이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제가 그 친구랑 좀 데이트를 많이 이어나가고 조금 조금 진지한 사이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제가 루프탑에 있었거든요, 집에. 같이 술을 마시게 된 거예요. 근데 저희가 다른 데로 어디 갔다 와가지고 좀 둘 다 조금 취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진지한 사이가 됐으니까
갑자기 진대 모드 시작된 거죠.
근데 갑자기 자기가 이거 다른 사람한테 많이 밝힌 적 없는데 너랑은 조금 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으니까 얘기할게 하면서 사실 자기가 마케팅을 하는데 올린즈 마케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잘 못 알아들었어요.
를 알고는 있었어?
유튜브 같은 데서 많이 올라오니까 막 누구누구가 를 했대 이런 거 가십으로 많이 올라오잖아.
맞아요.
그래서 뭔지는 알고 있었어요. 써본 적은 없는데.
그래서 OnlyFans란 걸 말씀을 드리면 섹슈얼한 컨텐츠만 올라오는 구독형 인스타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한 사람들만 그 인플루언서가 올리는 그런 컨텐츠를 볼 수 있는 거죠. 걔가 영국 발음이 엄청 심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걔가 를 한다는 건 줄 알아들었어요. 너가 이제 그런 섹슈얼 사진을 올리는 거니? 라고 물어봤는데 걔가 막 손사래를 치면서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하는 거냐고 저한테 진짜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거든요. OnlyFans를 시작하고 싶어하는 여자들이 있으면은 그걸 어떻게 사진을 찍을지를 하나하나 코칭을 해준다는 거예요. 팔을 좀 들어봐. 다리를 이렇게 꼬아봐. 노출을 좀 해봐.
근데 OnlyFans가 물론 저희도 구독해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저희가 듣기를 좀 섹시한 사진 정도가 아니라 거의 그냥 그 적나라한 영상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고 저희는 들었거든요.
그런 걸 시작하기를 두려워하는데 자기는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주는 그런 일을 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듣고 벙찐 거야. 너가 무슨 진대를 하길래 뭐 대단한 진대를 한다 생각했는데 자기가 하는 일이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잘못 들은 줄 알아가지고 아, 아, 아 이렇게 좀 약간 알아들은 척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걔는 갑자기 저한테 하트 뿅뿅 눈빛을 하더니 저의 손을 잡으면서 너한테 반했어. 이런 여자는 처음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반해?
진짜 자기가 하는 일을 듣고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반응해준 여자 네가 처음이다.
OnlyFans를 이해해주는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이건 뭐지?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술이 좀 취한 상태였고 영국 발음도 어렵고 이게 지금 무슨 얘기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무슨 반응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반응을 좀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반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물론 OnlyFans 마케터일 수 있죠.
근데 만약에 과거였으면 이해해줄 수 있어요. 사람이 과거는 그럴 수 있다. 뭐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닌 이상.
근데 현재 진행형이었다는 게 포인트.
저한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미친 거 아니냐고.
<laughs> 그래서 저한테도 아 너는 충분히 섹시하고 용기만 가지면 할 수 있다면서 갑자기 self confidence 코치가 돼가지고 너한테 자신감을 가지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이 어렵지 괜찮다는 거야.
자기 썸타는 여자친구한테도 OnlyFans를 추천해주는 born to be OnlyFans 마케터.
<laughs> 정말 자기 일에 진심이었어. 걔는 진짜 하루 종일 일하고 하루 종일 핸드폰 붙잡고 있고
근데 하루 종일 하는 일이 여자들 엉덩이 보고 있는 거잖아요.
현재 진행형이면 이런 애 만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귀요미 영국 남자애와는 끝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남자애가 또 한 가지 레전드였던 게 언니가 딱 그만 만나기 마지막 날에 저랑도 얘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어쩌다가 저랑도 얘기를 하게 돼서. 근데 언니가 취해서 소파에서 뻗어 있었고 저랑 그 남자애랑 둘이만 식탁에 남아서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처음에 말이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그냥 저도 말이 너무 많고 그 친구도 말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그래서 저희 둘 다 그냥 2시간째 말이 안 끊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가 좀 웃겨요.
둘 다 조금 취했고 그러니까. 그래서 언니한테 데이트 같은 거 들은 게 있으니까 데이트 같은 거 관련해서 물어보면서 내가 지금 뭐 이런 상황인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데이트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듣기를 언니한테 엄청 진짜 잘해줬어요. 그 남자애가. 데이트 비용 관련해서도 그 남자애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1부터 10까지 모든 걸 다 냈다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갑자기 데이트 관련해서 저희가 둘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자가 돈을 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갑작스럽잖아요. 그게 너는 어떻게 하는데? 나는 남자가 뭔가를 제공해준다면 여자도 똑같이 뭔가를 제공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딱.
1대1로 이러는 거예요. 물론 만남이라는 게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주는 관계가 되는 건 맞지 않지만 사랑이라는 건데 너무 이렇게 계산적으로 1대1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너무 계산적이어 보여서 제가 추구하는 그런 연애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가 추구하는 건 좀 더 그냥 서로 그냥 아낌없이 주는 스타일인 거지.
그래서 저는 연애를 할 때 상대가 행복하길 바라니까 나도 최대한 내가 줄 수 있는 만큼 주고 상대도 나한테 최대한 줄 수 있는 만큼 주고 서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 남자애가 그걸 해주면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뭐 남자애가 뭐 데이트를 갔는데 한번 픽업을 해줬어요, 차로. 그러면은 그거에 상응하는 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물어본 거죠.
저는 너무 계산적인 느낌이었고 나는 더 자유롭게 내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한테 주고 싶어. 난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걔가 그건 진짜 별로인 마인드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너가 뭔데 별로라고 말을 하니? 내가 너랑 만나니? 나는 너랑 만나는 게 아니야. 너는 우리 언니랑 만나잖아.
<laughs> 저는 그때 술에 취해 있어서 몰랐어요.
<laughs> 언니는 이미 뻗어 있었고
저한테는 그런 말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단 한 번도 없고 심지어 언니를 만날 때는 그 남자가 언니한테 모든 걸 다 해줬어요. 픽업도 다 해주고 뭐 레스토랑 찾고 플랜 짜는 거 다 하고 돈도 다 내고 언니가 뭐 부탁한 것도 아닌데 그냥 자기가 알아서 다 해왔던 걸 저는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내가 그렇게 들었는데 엥? 나한테는 진짜 너 그렇게 남자애한테 보답하지도 않는 그런 마인드? 진짜 별로다. 갑자기 이러면서 저를 별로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황당하잖아요. 저도 성격이 던지거든요. 어디 가서 아니 나는 별로라고 생각 안 하는데?
<laughs> 그니까 대화가 2시간째 이어진 거지.
<laughs> 그래서 대화가 2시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처음 1시간은 괜찮았어.
어.
처음 1시간 그냥 스몰 토크였는데 1시간째는 그냥 싸움이 난 거예요.
응.
싸움이 났는데 둘 다 성격이 있으니까 이게 싸우긴 싸우고 기분이 나쁜데 재밌어.
원래 싸우는 게 재밌어.
<laughs> 기분이 나쁜데 서로 기분이 은근히 나쁜데 또 재밌어.
어. 응.
그래서 서로 안 멈추는 거예요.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아니 그거 진짜 별로다. 아니 네가 더 별로야. 이런 싸움이 난 거예요.
근데 내가 그때 또 싸했던 포인트가 한 개 더 있었었어, 옛날에. 제가 그냥 이렇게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제 친구 중에 흑인 남자애가 한 명 있었어요. 콜롬비아 사람이었거든요. 그 흑인 남자애를 그 썸남이 한번 파티에 갔다가 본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얘 내 친구하고 소개를 시켜줬어요. 썸남이랑 걸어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흑인 남자 얘기가 또 나온 거예요. 너 그때 그 콜롬비아 남자애 기억나? 내가 만났던? 그 썸남이 갑자기 아, 그 African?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 그럼 너는 내가 코리안인데 나보고 그럼 너는 Chinese라고 부를 거니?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걔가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냥 그거는 넘어가긴 했었는데 그때도 좀 싸운 포인트가 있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때 red flag였는데 아 살짝 왜 이래 이 정도로 하고 저희가 넘어갔었는데 저희가 클럽에 다 같이 갔었어요.
음. 근데 그건 제 친구가 저한테 전해준 말이었어요.
언니랑 나 그다음에 그 남자애 저희 친구들 그룹에서 한 10명 정도 같이 갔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여자 친구들이 다 예뻤어요.
여자애들도 있었고 남자애들도 있었고. 진짜 길 가다 돌아볼 정도로 예뻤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저희 그룹이 저희 그룹 애들끼리만 서로 같이 춤추면서 놀고 있었어요.
둥그렇게 이렇게 원을 그리고 다 같이 클럽에서 놀고 있었는데, 근데 그 남자애 갑자기 와서 타이핑을 핸드폰으로 막 치더니 저희한테 딱 보여주는 거예요.
딱 여자애들한테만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너희 다들 예쁜데 왜 클럽에서 남자 안 꼬셔? 남자 꼬셔서 애들한테 술 사달라고 해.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희가 엥? 당황스럽잖아요.
걔가 좀 장난기가 많아가지고 그런 장난을 진짜 많이 쳤어요.
근데 이게 또 진지한 톤으로 말한 게 아니라 그냥 웃으면서 말한 거여서 저희도 그룹에 있으니까 막 정색하고 왜 이래? 이러기가 살짝 민망한 거예요. 아, 웃으면서 그냥 아니 얘는 남자친구 있고 우리끼리 놀고 있으니까 그냥 재밌게 놀자. 우리 굳이 뭐 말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갔단 말이에요. 얘가 이상한 걸 알고 보니까 살짝
그게 그냥 장난 톤이 아니었을 수 있겠다.
걔한테는 진심으로 왜 클럽 왔는데 남자 안 꼬셔? 이런 거예요. 나한테 그렇게 싸움을 건 것도 그렇고 그 포인트도 그렇고 나중에 올리지 마케터 현재 진행형이었던 것까지 다 종합하고 보니까 얘가 좀 요상해.
그렇게 많은 일들이 있고 나서 걔가 참 잘생겼고 저한테 나이스했고 키도 크고 좋았지만 그렇게
마지막이 좋지 않았다. 이게 다 좋았는데 그 마지막 날에 한 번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 제 친구 흑인 남자 언급하고 얘랑 말싸움하고 심지어 이제 오픈까지 하니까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걔는 어차피 떠날 때도 됐고 그때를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그냥 연락을 끊었습니다.
이렇게 썸남이 알고 보니 올리지 마케터일 수 있다는 점.
꼭 직업을 체크하세요. 뭐 하는지 꼬치꼬치 물어보세요.
그리고 은근히 나랑 있을 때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랑 있을 때 괜찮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red flag가 있으면 큰 red flag의 징조일 수 있습니다.
조심하자. 이렇게 뭔가 작은 red flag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레전드 또라이였죠.
마케팅을 하는 그런 남자를 살면서 만나볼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관련된 사람을 만나볼 거라고 생각한 적도 없는데 마케팅을 하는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상상도 못했던 수림 썸남의 <laughs> 정체 이렇게 풀어보게 됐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해외 썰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직도 저희가 못 푼 진짜 다이나믹하고 재밌는 썰들이 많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